안녕하세요, 여러분. Underwear 이 단계입니다. 다섯 개의 문장 시작합니다. 일 번. I put on my underwear before my pants. 자, 저는요, 입어요. 자, put on. 많이 들어보셨죠? 자, 몸에 뭔가를 걸칠 때, 어, 뭐 옷을 입다, 뭐 모자를 쓰다, 신발을 신다 다 되죠? 자, 저는요, 자, 옷이니까 입어요. 무엇을? 나의 underwear, 속옷을. 자, 그 다음 before. 자, 전치사가 시작되니까 괄호로 묶어서 뭐 전에 순서상 네, 나의 바지를 입기 전에 속옷을 입어요. 이 번. Her underwear is clean and folded. 자, 주어는요. 뭐가 그녀의 속옷은 is 어떤 상태? Clean. 여기서는 비동사 뒤에니까 동사가 아니라 그쵸, 깨끗한이라는 형용사입니다. 자, 그리고 folded. 자, 이 단어는 별표할게요. 자, folded란 단어는요. 자, 그렇죠. ed를 빼고 원래 단어는요. 무엇 무엇을 접다. 빨래 개라 할 때 그 개다. 자, 그거에 ed를 붙이면 자, 과거 분사로서 개어진, 뭐 개진 이게 되겠죠. 접혀진. 자, 그래서 그녀의 속옷은 깨끗하고 어, 잘 뭐 접혀져 있어요. 개져 있어요. 자, 이런 뜻이겠죠. 자, 삼 번. He forgot. 자, forgot. 많이 나오는데요. 이 단어도. 자, 뭐의 과거? 자, 깜빡하다, 잊어버리다, forget의 과거. 그는 깜빡했어요. 자, to를 쓰면요. 해야 할 일, 앞으로 해야 할 일을 까먹은 거죠. Pack 하면 짐을 꾸리다, 짐을 싸다. 자, 뭘 싸는 거? His underwear, 그의 속옷을 pack, 싸는 거 까먹었어요. 자, 어디에 갈? 자, 여행 갈 때, 여행을 위한, 자, 여행 갈 때 입을 속옷을 싸는 거 잊었어요. 자, 이렇게요. 그 다음 사 번. This underwear, sorry. This underwear is, 이 속옷은요, 상태입니다. 자, too라는 단어가 나왔는데요. 자, 이 형용사 small 앞에 too를 써서 어, 작아도 너무 작아요. 이 부정적인 의미죠. 누구를 위해서? 아, 저에게요. 너무 작아요. 자, 그 다음 I bought. 자, 발음 주의. Bought. 뭐의 과거죠? 그쵸. 사다의 과거로서 자, 지에이치는 소리 안 나고 오유는 O와 I의 중간. 자, bought. 저 샀어요. 무엇을? 새로운 속옷을. New underwear. 어디서? 그 가게에서요. 라는 뜻입니다. 자, put on. 그 다음 folded, forget, pack. Buy의 과거 bought. 잊지 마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